금쪽 같은 내 새끼하고 대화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엄마들이 아는 단어가 없어. 왜? 무식하잖아. 책을 안 읽었으니까. 이거 찾아봐라. 어디 아무데도 안 나오는 얘기다 이거. 그럼 맨날 그냥 와, 야, 다 싸우는 으짜으짜. 얘들아 안녕. 오늘 엄마가 왔어. 오늘 어떤 얘기 할 거냐면 내 새끼 천재 만들기 시리즈 2야. 지난번 반응이 너무 좋아. 그래서 엄마가 이번에 2부 찍었어. 자, 오늘 정말 꿀 같은 얘기 잘 들어봐. 아이하고 대화할 때, 내 금쪽 같은 내 새끼하고 대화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다양한 어휘를 사용하라. 이거 찾아봐라. 어디 아무데도 안 나오는 얘기다 이거. 다양한 어휘가 어떤 거냐? 자, 얘기해 줄게. 우리 한국어는 특별히 형용사가 많이 발달돼 있어. 형용사. 형용사 뭔지 알지? 하늘이 파래. 근데 우리는 Sky is blue? 걔는 그러잖아. 근데 우리는 안 그래. 하늘이 파랗구나. 어머, 저쪽 하늘은 좀 푸르스름하네. 어머나, 하늘이 점점 누르스름해지네. 저쪽 하늘은 약간 파라둥둥하네. 저쪽 하늘은 약간 옅은 하늘색이네. 저기는 완전 찐파랑이야. 우리는 단어 하나를 사용해도 이렇게 많은 말을 쓴다. 근데 애들한테 그렇게 다양한 말을 해야 돼. 내가 얘한테 말할 때 야, 야! 뭐 이러잖아. 그러면 안 돼. 이름을 불러야 돼. 누구야? 이름을 부르고 말을 어떻게 되냐면 저쪽에 있는 이거 이거 이러한 거 좀 엄마 좀 갖다 줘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된다. 근데 요새 많이 배웠던 이 엄마들, 어? 야, 저거 빨리 갖고 와. 안 돼. 내가 너한테 그런 적 없다. 이게 사람의 뇌를 자극을 해야 되는 거야. 우리 뇌를 자극을 하려면 다양한 어휘를 써야 되는데 문제는 이 엄마들이 아는 단어가 없어. 왜? 무식하잖아. 책을 안 읽었으니까. 어? 너도 책 좀 읽어. 그러니까 이 아는 단어가 없으니까 나오는 단어가 야, 자, 저거, 이거, 개, 저 지시어밖에 안 되는 거야. 근데 지시어를 쓰면 안 되고 형용사를 써야 되는 거야. 아까 엄마 형용사 별거 아니야. 얘, 이거 쓰면 야 뜨거워 조심해 이럴 게 아니라 어머 이거 아까 불에다 오래 펄펄 끓였더니 굉장히 뜨겁구나. 어머 이거 기포가 숭숭숭 올라가는 거 봐라. 이게 다양한 말을 쓰는 거야. 그리고 물고기 수족관에 보러 갔어. 엄마 이거 파란 물고기 이거 이름이 뭐야? 야 엄마가 물고기 이름 어떡하냐? 그럼 물고기 공부해야 될 거 아니야. 다음에 가가지고는 얘들아 여기 그 은빛 색깔이 찰랑찰랑하게 보이는 이 물고기는 이름이 뭐야? 저쪽에 파라둥둥 하고서 또 불그스름한 줄이 있는 거 있지? 그 물고기 이름이 뭐란다. 이렇게 엄마가 유식해져야 될 거 아니야. 내새끼 천재 만드는 거요. 사람은 다 똑똑하게 태어나. 그거를 누가 해주는 거야? 엄마가 해주는 거야. 그 엄마만 하면 돼? 아빠도 같이 해야지. 왜 같이 낳잖아. 그러면 애가 이렇게 말하는 대로 배우는 거야. 그 이 머리가 자극이 될 거 아니야. 근데 이제 핸드폰 틀어놓고 맨날 그냥 와, 야, 다 싸우는 으짜으짜는 그런 거나 해서 그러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동의어, 컵, 잔, 뭐 많잖아. 그릇도 종지, 그릇, 밥그릇 이런 다양한 말을 써주는 거야. 그 다음에 어머, 야 이거 저기 사과가 크네. 근데 저 옆에 사과보다 조금 더 작은 그 바나나 좀 갖고 올래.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렇게 다양한 어휘를 사용하면 우리 아이의 머리가 되는 거야. 이거는 어디 찾아도 안 나오는 거지만 정말 중요한 거야. 왜? 정말 중요해. 내새끼 천재 만들고 싶으면 어떻게 하라고?
다양한 어휘를 사용해야 돼. 알았지? 자, 이건 정말 어디 가서 못 들을 꿀팁이야. 우리 한번 실천해서 내새끼 천재 만들어 보자. 안녕.